힘들기만 하지 잘 안 되거든요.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답을 그냥 빨리 보라 그래요. 알고리즘 공부를 이제 나름 다 한단 말이에요.
네, 그쵸.
백준 뭐 이런 거 보고.
아, 맞죠. 많이 하죠.
근데 혼자서 머리 싸매고 한다고 그게 진도가 나가요? 안 나가지.
네, 그쵸.
힘들기만 하지 잘 안 되거든요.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답을 그냥 빨리 보라 그래요. 고민하지 말고 딱 봐서 5분 동안 생각해 봤는데 생각이 답이 잘 안 떠올라.
아, 아, 네, 네, 아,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잽싸게 답을 보는 거지. 잽싸게 답을 보고 코드를 보는 게 아니라 이 코드가 암시하는 그림을 종이에다 그리고 그 그림을 코드로 따라가는 거예요.
네, 네,
사실 이제 모든 알고리즘 테스트는 알고리즘의 절차를 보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보는 거거든요.
아,
얘가 데이터를 제대로 만들 수 있나.
음, 음,
그래서 실제 코딩 테스트 공부를 할 때는 일주일에 이제 예를 들어 나는 5시간 정도는 코딩 테스트 공부를 하겠다. 그럼 하루에 몰아서 해도 되고 뭐 일주일에 해도 되고 아니면 뭐 하루에 두 개씩 풀겠다 한다 그러면은 답을 빨리빨리 보면서 패턴을 외워가는 거죠.
음.
근데 그 패턴이 문제 패턴이 아니라 문제가 암시하는 데이터의 패턴을 외우는 게 사실 코딩 테스트 공부에 굉장히 중요한 면이라고 봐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코딩 테스트에 뭐 심오한 뜻이 있다라고 그거를 막 파헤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빨리빨리 그러니까 수단으로 이용을 해라.
그럼요. 뭐 우리가 뭐 올림피아에도 나갈 것도 아니고 <laughs> 무슨 ICPC 이런 대회에서 상 받을 것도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그쪽 선수들이 하라고 그러고 우리는 답을 외우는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는 수단으로 입사의 수단으로.
예. 예, 입사의 수단으로 하는 최종 골은 문제를 푸는 거잖아요.
아, 음, 음,
그 문제 패턴을 많이 공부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문제 패턴이라는 게 데이터의 패턴을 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걸 하다 보면은 아, 이건 이렇게 하는구나라는 감이 이제 생기기 시작해요.
음, 음. 아, 문제에서 제시하는 거를 보면, 예.
그러면 이제 예, 예를 들어 뭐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정도는 답을 보지 말고 풀어보는 거예요. 아, 이것도 그런 패턴이더라는 게 생각이 나면은 이제 쉬운 문제가 풀리기 시작해요.
음,
그러면 이제 점점 높은 단계로 가면 또 높은 단계라는 게 사실 데이터가 어려운 거잖아요.
음,
꼭 그 또 답을 봐. 고민하지 말고 답을 봐요.
아, 아, 고민하지 말고 빨리.
이게 이제 요즘에 보는 이제 screening용 코딩 테스트는 예전에 우리가 영어 공부할 때 토익 점수 몇 점이면 되고 안 되고 이런 거랑 비슷한 거잖아요.
예. 음. 아, 그렇죠.
예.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답을 보면서 공부하면 되고 실제 이제 회사에서 오프라인으로 코딩 면접을 하는 경우가 있죠.
네, 그렇죠.
그때는 답이 없어요. 그 다음에 그때는 뭘 해야 되냐면은, 아, 질문이 있을 때 대강 이제 데이터가 그림이 생각나면은 내가 채우지 못한 그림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걸 보통은 물어봐요. 얘가 어떤 질문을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예, 예.
왜냐면 아까 우리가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코딩이 다가 아니고, 그러니까 실제 고객의 요구를 만족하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프로그래머의 입장이라고 하면은 데이터가 이래야지 고객이 원하는 게 만족되는지 아닌지, 고객이 원하는 게 이게 맞는지, 이거를 이제 개발하는 사람이 확인하는 절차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를 안 하고 문제가 딱 주면은 답만 막 쓰고 있으면은 얘는 뭐지?
음, 그쵸. 음, 음,
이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네.
얘가 내가 어떤 의도로 이런 질문했는지 얘가 완전히 파악했는지 아닌지 그걸 이제 잘 모르는 상태에서 헛발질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네네네.
그러면은 코딩이 천재적으로 너무 깨끗해. 그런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잘리는 거지.
네.
<laughs> 그래서 사실 코딩 테스트를 screening용 코딩 테스트 온라인 코테를 준비하는 거랑 진짜 면접을 할 때 코딩 테스트를 하는 거랑 완전 다른 건데 진짜 면접을 할 때는 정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 정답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보기 때문에 우리가 질문을 많이 하면서 해야 되는 거고요.
아, 네. 아, 그 상대방한테 이런 거냐 저런 거냐 서로 이제 고객이랑 얘기하듯이.
예, 그렇죠.
아,
온라인 코테는 정해진 시간에 답을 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완전히 다른 상황인 거죠. 그래서 취준생이 사실은 이제 프로젝트도 해야 되고 전공 공부도 해야 되고 온라인 코테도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면접 준비라는 게 있잖아요.
음,
전형적인 그 인성 면접 준비. 그 인성 면접 준비도 뭐 잘 해야 되는 거죠.
음.